기억이 뇌에 어떻게 생성되느냐, 그 생성된 물질이 무엇이냐, 여기에 대한 질문, 이런 질문에 대한 그 답을 엔그램이라고 합니다. 엔그램은 기억의 물질적 실체다. 기억이 생기면은 뇌에 어떤 물질이 생길 텐데 그것이 무엇이냐. 그 물질, 기억에 해당되는 물질적인 그런 실체, 존재를 엔그램이라고 합니다. 엔그램이 뭐냐에 대한 그 답은 캐나다 심리학자인 도널드 헵이 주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도널드 헵은 1949년도에 The Organization of Behavior라는 이 책에서 Neurons that fire together wire together라는 아주 유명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그러니까 신경세포가 활성을 갖는다는 것을 fire한다, 흥분한다, fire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흥분하는, fire하는 혹은 활성을 갖는 신경세포들, fire together니까 동시에 활성을 갖는 신경세포들은 wire together. 그러니까 wire라는 건 회로가 만들어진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서로 회로를 만든다, 서로 연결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결국 동시에 활성을 가짐으로 인해서 그들 세포들이 서로 연결된 것, 그것이 엔그램이다, 기억의 실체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fire한다, 우리 뇌 신경세포들이 동시에 fire한다는 그 예를 이 슬라이드에서, 이 movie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쥐 뇌입니다. 쥐 뇌의 활성을 어떤 방법으로 해서 형광을 나타내도록, 활성 신경세포들이 활성을 가지면은 형광을 내도록 해서 촬영한 그런 그 동영상 movie입니다. 예, 생쥐 뇌 이쪽이 위쪽이 앞부분이고 아래쪽이 뒷부분입니다. 소뇌가 제일 뒤쪽에 있는데 흐릿하게 잘 안 보이고 대뇌가 양쪽에 이렇게 크게 보입니다. 지금 대뇌 신경세포들 불꽃같이 이렇게 불꽃놀이 같이 일어나는 이 뇌 활성들을 보여줍니다. 신경세포 하나의 활성이 아니라 수많은 신경세포들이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활성을 하고 있다. 지금 이 생쥐의 이 뇌 활성이 뭐를 의미하는지는 모르지만 그 쥐가 지금 무엇을 생각하는지, 뭐 어떤 운동을 하려고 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생쥐의 많은 신경세포들이 그룹을 지어서 동시에 활성을 갖는다. 그래서 뇌신경세포들은 그룹을 지어서 동시에 활성을 갖는다. 자, 그게 뇌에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이런 생쥐에서 이제 이런 동시에 활성하는 뇌신경세포들이 활성하는 것을 보았고, 사람을 대상으로 이렇게 뇌활성을 측정해 보았을 때도 어떤 말을 들을 때는 청각 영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많은 신경세포들이 활성을 하고, 어떤 단어를 볼 때는 그 시각 영역, 그러니까 시각 분석하는 이 뇌의 뒤쪽 부분들이 중심으로 굉장히 많은 활성을 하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말을 할 때, 그 다음에 어떤 단어를 생각할 때, 말을 할 때는 운동 영역을 중심으로 뇌활성이 일어나고, 어떤 단어를 생각할 때는 전전두엽을 중심으로 이렇게 많은 신경세포들이 동시다발적으로 활성을 갖죠. 오른쪽에 사과를 보는 상태의 상황에서의 그러니까 시각 신호 전달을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 사과에 대한 상이 우리 망막에 맺혀지면 망막에 있는 많은 신경세포들이 동시다발적으로 활성을 시작해서 시상을 거쳐서 시각피질로 보내게 되죠. 그러면은 시각피질에 있는 많은 신경세포들이 동시다발적으로 활성을 갖는다. 근데 도널드 헵 교수가 동시에 활성을 갖는 것, 신경세포들, 동시에 활성을 갖는 신경세포들은 서로 연결돼서 회로를 만든다고 했으니까 이 사과를 볼 때에 여기에 동시에 활성을 하는 이 시각피질의 신경세포들끼리는 서로 연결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 그렇게 해서 새로운 연결들이 자꾸 생기는데 그것이 기억이 만들어지는 과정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억의 그 실질적 그 실체, 물질적 실체인 엔그램이라고 하는 engram이 무엇인가 하면은 새로 생성된 뇌신경회로이다.
옛날에는 뭐 단백질이다 혹은 뭐 RNA다 이런 그 썰들이 있었는데 그 옛날 이야기고 지나간 이야기고, 현대 신경과학, 뇌신경과학에서는 어떤 경험 혹은 학습에 의해서 새로 생성된 뇌신경회로가 기억의 실체다. 그를 뭐 영어로 전문 용어로 engram이라고 한다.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